Like a Hellcat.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이번 영상은 이태경, 원래는 이태양이죠. 근데 어, 승부조작 그 혐의로 아무튼 이렇게 돼가지고 이름이 바뀌었죠. 옛날에는 사진도 있고 그랬는데 이, 원래 이태양인데 엔씨의 이태양인데 지금 이태경 선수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태용, 이태경으로 나와 있고, 요거 한번 최강구속 보러 갑시다. 이거 옆구리 투수예요. 자, 도움 주시, 스케줄 신청해 주신 분은 우리 굿다이노스님. 일 번 타자는 포심 투심 섞어 던져주시면 되고요. 이 번 타자는 그냥 변화구 섞어 던져주시면 되고, 삼 번 타자 때는 제가 볼배합 볼 거예요. 우리 굿다이노스님. 그리고 혹시라도 싱커가 뭔가 좀 특별해 보인다 그러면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자, 일단 뒷모습 좀 한번 보고.
투수 초구 와인드업.
역시 옆구리 투수라 패스트볼 계열 공은 진짜 좋아요.
공이 볼입니다. 원볼. 투수 와인드업.
오, 좀 다리 이렇게. 오, 공 뭐야 저거. 어, 저렇게 바, 보는데 진짜 방금 공 되게 좋아 보였어.
투볼. 제삼 구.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어, 여, 역시 하이볼은 좀 별로였고 좀 낮은 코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오, 이걸 뭐 칠라고 해봐야 알겠지만 지금까지는 뭐 그냥 그랬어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어, 옆구리 투수 치고는 좀 별론데?
볼.
오히려 포심이, 포심이 더 좋아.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투수 바라봅니다.
잠깐만, 이거 한 타자만 더 포심 좀 한 번만.
일사. 제일 구.
어, 좀 이렇게 자세 잡는 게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 확실히 투심보단 포심이 좀 더 나은 것 같고, 근데 옆구리 투수 치고는 포심이 그렇게 엄청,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엄청 뭐랄까 위력적인 것 같진 않네요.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이건 또 근데 좀 쳐봐야 알아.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째.
쳐봐야 알지.
스트라이크.
오히려 이쪽 코스의 포심이 좀 더 나은 느낌이 있고, 여기보다 이쪽이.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 공 밖으로 빠졌습니다.
어, 폼은 진짜 멋있다. 이거 옛날부터 특폼 있던 거잖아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볼. 타자 잘 봤습니다.
하이볼도 그냥 그렇고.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투수
오, 가운데, 오, 하, 가운데 하단 포심 진짜 좋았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 자, 이번엔 변화구 좀 볼게요. 변화구. 볼넷 주시면 됩니다. 볼넷. 뭐 삼진 잡으셔도 돼요. 다음 이닝에 쳐봐도 됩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빠집니다.
어, 역시 옆구리 투수라 커브나 싱커 같은 게 조금 쭉 오다가 툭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볼. 원볼. 이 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아, 스플리터 나쁘지 않겠다. 이 사이드암 투수라 체인지업을 힘 빼고 던지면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힘 빼고 던지면 괜찮을 거예요. 또 슬라이더 역시 짧죠. 사이드암 투수들은 또 변화구 슬라이더가 좀 짧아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볼입니다. 볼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어, 싱커 크다.
타자 잘 봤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 공 타자 몸쪽 최, 제일 최대한 붙여가지고 싱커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한번 던져주시겠습니까? 사이드암 투수들은 이게 싱커가 여기다 던져도 들어가거든. 이게 여기다 던져도 이게 들어갈라나? 이것도 이태, 이태양, 이태양, 이태양이라고 해야 돼?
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이태경이라고 해야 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어, 들어갑니다. 역시.
삼진.
역시 싱커 각도 좋아요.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닝에는, 다음 이닝에는 타격을 한번 해볼게요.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아, 공 밖으로 빠졌습니다.
오, 바깥쪽 투심 봐라.
이 구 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스플리터였죠? 스플리터가 진짜 확실히 밋밋해요.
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이 옛날에는 사이드암 투수들도 스플리터가 너프되기 전에 진짜 좋았는데 너프되고 나서는 많이 안 좋긴 해요.
투수 일 구 던집니다. 타자 공을 잘 봅니다.
하단에 패스트볼이 좀 들어와 봤으면 좋겠는데 진짜 좋아서.
볼입니다.
타이밍이 맞나 안 맞나?
원볼, 이,
와, 이거 낮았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와! <laughs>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들어왔어. 씨.
원 앤 투. 점 못합니다. 루킹 삼진.
<laughs> 와, 싱커 이런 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어?
원볼.
아, 요건 좀 뻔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자, 한 타자만 더 보고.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나쁘진 않은데 중요한 건 옆구리 투수가 구 이닝에선 버티기가 어려워요. 선발로.
일 구 쳤습니다. 큽니다.
어? 저 뭐 사 이닝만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관이 없겠지만 이렇게 저처럼 방송에서 구 이닝으로 막 이렇게 친선 많이 하는 사람들한테는 옆구리 투수가 선발로 버티기가 어려워요.
삼 루 송구. 투아웃. 주자 일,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물론 어떻게 쓰는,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공을 뿌립니다. 삼 루 캐치.
자, 이제 도루 좀 볼게요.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패스트볼, 이 루 패스트볼 던져주시면 됩니다.
Intentional walk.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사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리드 폭이 깁니다. 오케이, 리드 폭 길 때 패스트볼.
초구 주자 공이 밖으로 빠져 이 구에서 주자 세입되면서 성공합니다.
아! 도루 못 잡는다!
지금의 도루는 귀중한 도루네요.
자, 삼 루도 그냥 패스트볼 던져주시면 됩니다.
득점할 주자를 만들어 놓았.
똑같이.
아, 이거 리드폭 너무 짧아요. 한 민, 뭐야, 만? 만이야 이거?
원볼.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어, 이거 좀 괜찮은 편이에요.
투볼. 주자 삼 라인 안쪽으로 들어와 삼 루.
뭐지? 이거 왜 송구를 늦게 하셨지?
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다시 한 번만. 자, 다시 한번 이 루, 이 루는 패스트볼, 삼 루도 패스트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리드폭 좀 길 때 다시 해볼게요. 아까 좀 송구가 늦은 감이 있어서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어, 리드폭 긴 편입니다.
네, 이종범 선수.
엄청 긴 건 아니지만 꽤 긴 편이에요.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기본적인 센스는
아이, 도루 잘 잡네.
아, 주자가 아웃됐습니다.
아까 리드폭이 너무, 저 뭐야, 다시 한번 출루 좀 시켜주시고. 자, 이번에는 변화구 한 번만 다시 던져주세요.
Intentional walk. 투아웃.
변화구.
주자 일 루.
변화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변화구로 도루 볼게요. 이 루 도루. 리드폭 좀 길 때.
원볼. 주자 뛰 볼! 이 루로 주자 아웃됩니다.
어이, 도루 잘 잡네. 야, 근데 이번에 스타트가 좀
아웃.
주자가 무리했어요.
이상했어.
스타트 자체가 너무 느렸어요.
왜 스타트를 저따구로 했지?
무사.
아, 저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이거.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어, 리드폭 긴 편입니다. 변화구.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 조심해야겠습니다.
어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스타트가 느려?
아, 아웃됩니다.
스타트가 느리네, 계속. 어, 이상하다, 이거는.
주자가 무리했어요. 스탑 자체가
도루를 이게 잘 잡는다고 해야 되는 거. 물론, 잘 잡는 편이긴 해. 근데 왜 이렇게 스타트가 느리지? 방금 좀 이상했어. 스타트가 너무 느렸어. 그치? 자, 이태경, 이태양. 저 그, 여러분, 뭐, 아무튼. 자, 굿다이노스님 스케줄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수고하셨어요. 저 때문에, <laughs> 저 때문에 좀 고생하셨네요. 어, 사이드암 투수 치고 패스트볼은 좀, 만약에 신용훈이 패스트볼이 별 다섯 개, 별 다섯 개 만점이라면, 이태양은 네 개에서 네 개 반? 네 개에서 네 개 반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제 신용훈이 좋다라고 이렇게 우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신용훈보다 조금, 조금 떨어지는 느낌? 임창용 이런 선수들보다 조금 떨어지는 느낌? 체감 구속 자체가? 변화구야 뭐 워낙 좋았고, 스플리터는 높은 코스에 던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눈에 너무 많이 보여요. 무슨 말이냐면 스플리터 막 이런 코스에다 던지셨잖아요. 어, 이런 코스에 던지면 눈에 너무 보이더라고요. 옛날에 스플리터가 하향되기 전에는 사이드암 스플리터 진짜 미쳤었거든. 훅 그냥 던지자마자 그냥 훅 떨어져 버리고 그래가지고 진짜 좋았는데, 지금은 그냥 조금 빠른 체인지업 같은 느낌이라서 던지실 거면 아싸리 좀 이런 막 요렇게 던져가지고 좀 요렇게 던지시면서 투심이랑 같이 던져주면서 이렇게 좀 낮은 코스에서 활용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뭐 변화구야 뭐 싱커 막 여기 끝, 이 끝에다가 던졌는데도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그건 좋은데, 사실 언더핸드면 모를까 사이드암 선발 투수는 조금 구 이닝 경기에선 버티기가 힘들 수 있다라는 제 의견이고요. 와 좋다라고 할 것도 아니고 어 별론데 라고 할 것도 아니고 뭐 도루도 괜찮게 잘 잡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그렇습니다. 뭐 아무튼 뭐 전체 평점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선발이라는 거를 감안했을 때 별 네 개, 세 개 반, 세 개 반, 네 개? 좀 짜게 주자면 선발이라서 계투였다면 네 개에서 네 개 반이 됐겠죠.